히브리서 11장입니다. 히브리서 11장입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칭함을 받고 딴 증거를 얻었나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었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 없이는 기쁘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시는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온 세계가 믿음으로 지으신 것, 믿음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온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믿음으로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믿음 안에서 무엇을 행하든 간에 우리는 상입니다. 복이에요. 은혜예요. 구원이에요. 믿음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무엇을 드리든 무엇을 헌신하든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 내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셨습니다. 마귀의 자리는, 귀신의 자리는 거짓 목자 속에서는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육적으로 되는 듯 하지만 결국은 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의 예수 안에서는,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는 망하는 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망하는 건 없어요. 망하는 것이 살아나는 예수님 부활하심입니다. 소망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아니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소망은 없습니다. 구원도 없습니다. 기도드린 대로 이루어짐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죽은 것들이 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소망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죽으신 십자가만 통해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벌써 2024년 12월 7일 송구영신 예배 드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년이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세월은 너무도 빠르고 하루하루를 초 분마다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더욱더 큰 믿음으로 굳건하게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셔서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내일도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